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 놓치지 마십시오. 인피니티 QX60 3.5 4륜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6년 6월식입니다. 키로수는 13만 3천 킬로 뛰었고요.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요, 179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인피니티 QX60 모델입니다. 제가 QX30이나 QX50은 제가 리뷰를 했습니다. 그런데 QX60은 저도 처음 봤고요. 정말 많지 않은 차량입니다. 60 일단은 숫자가 크시잖아요. 차가 큰 차량입니다. 차량 크기는 펠리세이드 정도 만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7인승 모델이며 휘발유 차량이고 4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이 2016년식이거든요. 그런데 만으로 6년이 지났는데도 디자인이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입차 같은 경우에 10만 킬로가 넘어가고 좀 시간이 지나면 잔고장이 좀 심해서 정비 비용이 좀 많이 들지 않느냐라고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물론 국산차들보다 정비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가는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요, 내구성이 좋아서 잔고장이 없는 차가 또 이 닛산 인피니티 차량입니다. 소음도 굉장히 조용하고요. 또 CVT 미션이 장착돼 가지고 변속에 대한 어떤 충격음도 전혀 없어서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릴이 너무 예쁘고요. 인피니티 마크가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눈을 형상화했다 해가지고 굉장히 밝고 아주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포드 익스플로러랑 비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포드 익스플로러가 7인승이고요. 3500cc가 있습니다. 정말 캠핑하기에는 너무 적격한 차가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유리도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실내에 타봤는데 굉장히 운전하기가 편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타이어 트랙 상태는 한 7, 80% 정도 남아 있고요. 크롬인데 약간 블랙이 들어간 크롬입니다. 외관은 100점 만점에 정말 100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합니다. 흠집 하나도 없고요. 이런 크롬도 아주 잘 돼 있어요. 크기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펠리세이드라든지 모하비보다 더 큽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공간만으로도 골프백 한 6개 정도가 충분히 들어가고요. 뒷좌석 폴딩이 이 버튼으로 됩니다. 이렇게. 공간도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괜찮습니다. 타기에는. 이쪽도 잠깐 아이들하고 어른들하고 좀 같이 이동했을 때 6명 타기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타시면 아주 좋습니다. 전고는 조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앞좌석 의자보다 뒷좌석 의자가 살짝 높습니다. 그래서 시야가 굉장히 좋고요. 일본 차들은 썬루프에 좀 인색하거든요. 이 뒤에 3열 시트까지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 뭐랄까 답답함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도 없고요. 경유값이 많이 비싸지다 보니까 휘발유 차를 정말 많이 찾으세요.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세컨 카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연흡기 V6 3.5 가솔린 엔진을 탑재했고요. 265마력에 34.3 토크, 풀타임 4륜 구동의 CVT 미션을 장착하였습니다. 복합 연비는 8.3km입니다. 실내 공간은 제가 봤을 때는 모하비만큼 넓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고요. 닛산의 어떤 패밀리 룩인데요. 매끄럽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좀 매끄럽고 적절한 우드 들어가 있고 뭐 너무 좋습니다. 360도 이렇게 around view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가 되어 있는데요. 앞에는 이제 여기서 작동을 하시는데요. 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뒤에가 열리고 닫히고 할 수 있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가 굉장히 잘 나갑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근데 포드 익스플로러랑 비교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차의 크기에서는 별반 차이 없는데요. 이거 제 생각입니다. 포드를 타시는 분들한테 또 욕먹을 수 있는데 운전하기는 이 차가 훨씬 편하네요. 실내 공간이 저에게 좀 딱 맞아요. 현대 기아차와 비슷하고 시인성이 좋아요. 백미러 보기도 편하고 앞에 시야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구성이 좋아서 정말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이거든요. 진짜 10만 좀 넘으셔서 잔고장 많겠지 라고 하시는데 잔고장은 없습니다, 사실. 다만 소모품을 갈아 주셔야 된다는 거. 소모품은 진짜 그거는 아끼시면 안 되거든요. 예, 딱딱 엔진을 갈아주시고 브레이크 라인 갈아주시고 필요한 부품들 제때제때만 갈아주시면 진짜 잔고장 없습니다. 앞으로 10만도 끝도 없습니다. 이걸 딱 시운전을 하니까 정말 좋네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인피니티 QX60 3.5 4륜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외관에 흠집 전혀 없고요. 실내 너무 깨끗하고요. 4륜 구동의 7인승 모델입니다. 그리고 한번 타보시면은요, 더 이 차의 매력에 빠지실 겁니다. 이 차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